안녕! 일동 동부교회 유치부 친구들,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. 지난주일 전도사님께서 들려주셨던 하나님 나라 말씀 잘 기억하고 있을까요? 따란! 공과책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을 만나보세요. 그리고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셨을까요? 엄마와 함께 다시 한번 공과책을 보면서 이야기 나누게 해주세요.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키라고 약속하셨던 그 열 가지 계명을 십계명이라고 하잖아요. 빗장에 십계명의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예쁘게 색칠하면서 엄마와 함께 다시 한번 십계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기 해주세요. 그리고 이번 주 만들기 활동 시간에도 따란! 이 십계명을 우리 친구들이 만들어 보는 거예요. 하나님과의 약속이니까 예쁜 손가락 약속 스티커도 붙여봤어요. 그리고 전도사님은 일 번부터 십 번 중에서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하나님과 사람이 지켜야 될 약속이어서 같은 색깔로 색칠해 주었어요. 그리고 오 번부터 십 번까지는 사람과 사람이 지켜야 될 약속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셔서 또 같은 색깔로 칠해 보았어요. 우리 친구들도 전도사님처럼 이렇게 색깔을 나눠서 칠해도 되고 또 다른 색깔로 다 칠해도 된답니다. 그리고 이 십계명을 우리 친구들 어린이집에서 유치원에서 서로 모르는 친구들에게 한번 이야기 나누기 해주는 멋진 친구들이 되어주세요. 그러면 다음 주일에도 교회와 또 온라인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